그래서 아내를 그 프로그램에 보냈어요. 반신반의하면서. 그런데 아내가 거기서 일주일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와서 저한테 처음으로 고백한 게 뭐였냐면, 여보, 나 우울증 극복했어요. 내가 복음을 새로 만났어요. 내가 복음 속에 다시 들어갔어요. 그리고 나서 내가 변화됐어요. 내가 이제는 우울증을 극복했어요. 뭘 먹어도 다 소화가 돼요. 거기 들어가서 둘째 날부터 뭘 먹든지 다 소화가 되는 거예요. 제가 놀라서 물어봤어요. 여보, 당신이 배웠다는 복음이 뭐예요? 아내가 이야기를 했어요. 내가 복음을 아는 줄 알았어요. 이게 많은 교회 교인들의 현실이에요. 복음을 아는 줄 알아요. 아, 그거 기본 아니야? 이건 다 아는 걸로 치고 그러고 넘어가요. 그 복음의 깊이와 넓이를 이해를 못해요. 아내가 그 복음학교에서 배운 걸 한 구절로 요약을 했어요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. 아내가 고백했어요. 나는 예수님만 십자가에 죽은 걸로 못 박은 채로 뒀어요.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는 사실을 몰랐어요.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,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내가 그래서 십자가에 정말 죽어야, 내가 죽어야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데 나의 죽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의 능력이 나를 지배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울었어요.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요, 여보, 그거 내가 내려놓으면서 쓰려고 했던 내용인데, 제가 내려놓음을 한마디로 요약한 성경 구절을 찾으라 그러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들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내가 비워지면 하나님으로 채워진다라고 하는 그 캐치프레이즈는요, 결국 뭐냐면 내가 죽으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주인으로 사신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. 그거를 좀 쉬운 표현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게 십자가가 내려놓음이에요. 그랬더니 아내가 그 얘기를 듣고서, 여보 정말 진짜? 어 그런가? 제가 그 책을 썼을 때 아내가 일일이 읽으면서 제 기억 틀렸던 거 다 체크하면서 교정해 줬어요.
그 책을 가장 먼저 보면서 틀린 거 바로 잡아준 사람이에요. 그런가 하면 그 책에서 고백한 삶을 같이 살았어요. 그런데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에서 주고자 했던 핵심 메시지를 놓칠 수 있더라고요. 이게 우리의 문제예요. 교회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고하는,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잃어버리고 살 수 있다는 거예요. 거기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요, 울면서 고백을 했대요. 나에게 복음이 없어서 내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. 아니, 선교사님들 뭐하러 간 사람이죠? 복음 전하러 간 사람이죠? 복음 전하러 간 사람에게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. 이분들의 고백은 뭐냐면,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았기 때문에, 내가 내 안에서 팔팔하게 살아있었기 때문에 현지인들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. 내가 동료 선교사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내가 안 죽었습니다. 그 고백 가운데 운 거예요. 자, 여러분, 홍수가 나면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? 여기도 홍수 많이 나죠? 뭐가 문제예요? 홍수가 나면 먹을 물이 없잖아요. 사방에 물천지인데 나를 살릴 수 있는 깨끗한 물이 없는 거예요. 이게 현대교회의 비극이에요. 사방이 말씀 천지잖아요. 우리가 어딜 가서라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열려 있잖아요. 그런데 정작 나를 살리는 말씀 한마디가 없어서 내가 죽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아내가 우울증을 극복하게 된 이야기를 이렇게 했어요. 자신이 우울증의 배후에 뭐가 있는지를 보게 됐대요. 어떤 영적인 힘이 있는 걸 알게 됐대요. 그게 뭐였냐면요, 우울증 뒤에 자기 연민이 있었대요. 아, 나는 불쌍해. 나는 피해자야. 나는 항상 희생만 하고 남 좋은 일만 시키고 나는 항상 당하고만 있어. 남들은 나를 이용하려고만 해. 나는 가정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주는데 가족들은 나를 이해해주지 못해. 아, 불쌍하다 내 인생. 그런데요, 어, 내가 불쌍해 이런 생각은요, 씹으면 씹을수록 달콤한 거 아세요?
예, 이게요, 아이스크림처럼요, 브라질 아이스크림처럼 <laughs> 달콤해요. 예, 망고처럼 달콤해요. 근데 이 달콤함 뒤에 또 뭐가 있는지 아세요? 자기에 대한 집착이 있어요. 아내가 그걸 봤어요. 자기에게 집착하게 하는 그 힘, 그게 영적인 어두움인 걸 봤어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끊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울증에서부터 자유케 하시는 걸 경험했다고 고백하는 거예요. 복음이 나를 자유케 했습니다. 이게요, 선교사의 고백이에요. 어, 아내가 또 뭐라 그랬냐면요, 자기가 이 우울증을 앓기 전에는요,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대요. 아내는요, 착해지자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었어요. 네. 참 좋은 아내가 돼야지, 좋은 엄마가 돼야지. 참 착해요. 어, 예, 저희 이렇게 아내를 본 사람들은 다, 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어, 참 이 사람 착해 보인다. 예, 저희 그 미국에서 교회에서 그 목사님이, 아, 이런 교인 서너 명만 있으면 내가 다시 교회 하나 개척할 수 있겠다. 예, 저보다 더 착해요. 자, 어, 남편 따라서 몽골에 선교사로 갔었을 정도면 여러분보다도 좀 더 착할 것 같죠? 인정하세요? 근데요, 아내가 뭐라 그러냐면요, 자기가 착한 줄 알았대요. 그 우울증 속에 전혀 사랑 없이 메말라 있는 자신을 본 거예요. 자신은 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진지하게 십자가 부딪혀 본 적이 없었대요. 십자가는 자신에게 있어서 어, 자신의 착함을 더 빛내주는 액세서리였다는 거예요. 제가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보니까 정말 우울증 걸린 분들 보면요, 다 착한 사람들이에요. 교회에서 할 말 있어도 할 말도 못하고 그냥 입으로 쿵쿵 앓고 있는, 말도 조용조용하게 하고. 근데 그런 분들이 우울증 때문에 힘들어요. 착한 줄 알았는데 착하지 않은 거예요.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을 수 있지만 내 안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이것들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. 아내가 자신의 본질을 봤어요. 그리고 십자가에서 깨어지는 시간을 가졌어요.
자기 집착. 이것이 죄라는 사실을 고백했어요. 그게 영적인 어둠이라는 사실을 고백했어요. 자, 여러분, 이 자아가 죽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거는요, 개성이 몰살돼야 된다, 인격이 죽어야 된다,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. 자기 중심성을 말하는 거예요. 이해하시죠? 자기 중심성, 자아 중심성. 자, 근데 이 자아가 죽어야 된다. 여러분, 자기를 사랑하는 게 죄가 되는 거 아세요? 성경에 그런 말이 어디 있냐고요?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? 디모데 후서에 바울이요, 삼 장에 나오는데 이 디모데를 자기 후계자잖아요. 이제 바울은 죽을 날 얼마 안 남았잖아요. 마지막으로 훈계하는 장면입니다. 뭐라고 이야기하냐면, 예, 너 명심해라. 정말로 이제 마지막 말이다. 너 명심해라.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일어나니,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을 쭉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전체를 요약해서 첫 마디가 뭐냐면 자기를 사랑하고, 자기를 사랑하고, 그 다음에 무례히 행하고 무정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긍하고 쫙 나오는데 이게 다 종합돼서 첫 마디가 말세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. 실제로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라라고 가르치는 세대에 살고 있어요. 막 그 교회에서 하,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 막 축복송 불러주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축복송의 의미를 오해해요. 아, 그래, 난 소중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오늘 교회에서 웬만하면 물 묻히지 말자. <laughs> 손에 물 묻히지 말자. 네. 자기를 사랑하며 이게 죄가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보니까요, 미국이 주로 뭘로 돈 버냐면 너를 사랑해라는 구호로 돈 벌어요. 디즈니가 그 핵심이에요. 디즈니가 뭐라고, 어, 그 디즈니사가 뭐, 뭘로 돈 버냐면, 야, 너는 소중한 존재야. 네가 이 소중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꿈을 꿔야 돼. 꿈을 꾸면 magic will come true. 어, 너의 어떤 그, 어, 놀라운 매직이 일어나서 너를 더 좋은 상태로 만들어줄 거야. 그 디즈니 구호예요. 여러분 그 티비 선전 보세요. 선전의 핵심이 다 뭐죠? 선전의 모든 핵심이 뭘 지칭하고 있어요? 야, 너, 너는 존중받아야 돼. 남들이 그걸 알아줘야지. 넌 소중한 사람이야. 그러려면 이걸 가져봐.
그렇죠? 하, 내가 이민 생활에서 나를 이끄는 원동력이 뭐예요? 어느 누구도 나를 무시하지 못하게 만들 거야. 내가 중요한 사람이란 걸 인정해 보이고 말 거야. 그것이 혹시 여러분을 움직이는 힘이 아니었습니까? 내가 이런 집 정도를 살면 사람들이 우러러 봐 줄 거야. 만약에 그것이 원동력이었다면, 그것이 여러분의 이민 생활을 이끄는 힘이었다면, 여러분은 지금 불행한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게 아주 교묘하게 우리 가운데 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한 번은 어느 이렇게 웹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 거기에 우리 그 많은 크리스찬 형제들이, 형제나 자매들이 자기 홈페이지를 만들고 블로그를 만들고 이런 걸 막 가꾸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굉장히 기독교적이에요. 어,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설교 말씀 링크, 그 다음에 뭐, 어, 내가 좋아하는 씨씨엠 가수들의 찬양 링크 걸어놓고, 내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 딱 링크해놓고. 그런데요, 그런 것들이 주변에 이렇게 있지만 제가 그 페이지가 주는 핵심 메시지를 읽었어요. 그게 뭔지 아세요? 나는 소중한 사람이에요. 나 좀 봐주세요. 좀 제발 클릭 좀 많이 해주세요. 나 좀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그러면 내가 자랑스러워질 거예요. 여러분, 기독교적인 것과 영적인 건 다른 겁니다. 종교적인 것과 하나님과 연합하여 관계 맺는 건 다른 걸 수 있어요. 이해하시죠? 네. 자, 어, 자기를 사랑하는 게 죄가 된다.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요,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요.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나 하나님 만났었는데 나는 변화가 안 일어나. 이거는 거짓말입니다. 제가요, 어디서 집회하는데 어떤 분이 말씀 들으러 왔다가 차 사고가 났어요. 몸을 부들부들 떨어요. 차 폐차하게 됐대요. 저한테 기도해달라고 그랬어요. 제가 이렇게 기도해 주는데 몸을 부르르 떨어요. 왜? 차 사고에서 나온 충격 때문에. 여러분, 한가 이 땅에 사람이 만든 작은 차하고만 부딪혀도요, 우리가 몸에 증상이 남습니다. 이 우주의 무게를 지니신 그분하고 부딪혔는데 멀쩡할 수가 있어요? 제가 어제 그, 그 우리 목사님께서 읽은 제 책 표지, 그 책 표지를 이렇게 글 쓰신 분이 목사님이신데, 이분이 십자가란 책을 쓰시고 나서 많은 교회 초청을 받아 갔어요. 신학교에 초청받아 갔는데 한국의 아주 가장 대표적인 신학교예요. 그 신학